에... 잘 알아두시오. 선생은 앞으로 이름이 두 개입니다. 뭐요? 내 이름이 두 개라니! 내 이름이 두 개라니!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 이파 이공일구에서 공개될 엘지전자의 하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엘지 지에잇엑스 브이 피프티 에스를 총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왜 갑자기 엘지 지에잇엑스 브이 피프티 에스냐고요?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똑같은 모델을 해외에서는 지에잇엑스, 국내에서는 브이 피프티 에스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이전에도 엘지가 G 시리즈, V 시리즈의 경계를 좀 애매하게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똑같은 제품을 이름을 두 개로 출시하게 됩니다. 두 개라니! 근데 이것도 알고 보면 나름 엘지의 규칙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상반기 전략 플래그십이 G 시리즈, 하반기 전략 플래그십이 V 시리즈였지만 엘지전자 엠씨사업 본부장님께서 이천십구 년 이월 기자간담회에서 말씀하시기로 십구 년도 이후부터는 포지 엘티이는 G 시리즈, 파이브지는 V 시리즈로 출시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기존 엘지전자가 갖고 있던 G와 V 시리즈의 네이밍을 다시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추후에 파이브지 모델만 나오면 G 시리즈는 사라지는 건가요? 첫 번째는 듀얼 스크린 투입니다. 이제 엘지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떠올리면 듀얼 스크린인데 엘지전자는 최근 엘지 지에잇엑스 브이 피프티 에스에 관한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의 내용을 추측해보면 대체적으로 듀얼 스크린 투에 대한 내용이고, 처음에 나오는 시계는 기존 고정 각도인 영, 백사, 백팔십이 적혀있고 새로운 제품은 프리스탑 힌지를 적용해 어느 각도에서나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스크린 원의 단점인 핸드폰을 닫았을 때도 볼 수 있는 전면 알림창을 탑재한다는 것도 내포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듀얼 스크린 원에서 나왔던 단점들을 많이 수정한 것 같습니다. 아, 확실하진 않지만 듀얼 스크린 투는 원과 호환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은 사실 해외 기준으로 보면 지에잇엑스로 불리기 때문에 기존 엘지 지에잇과 유사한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유출된 정보로 지에스엠 아레나에서 공개한 렌더링 이미지를 보면 전면에서 보이는 가장 큰 특징은 지에잇보다 조금 더 커지고 브이 피프티보다는 조금 더 작은 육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드디어 삼성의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처럼 기존 노치가 물방울만큼 굉장히 작아졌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홍미노트 세븐과 비슷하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물방울 노치로 변경된 것은 기존 노치보다 작아진 게 백 번 반길 만한 일이지만 사실 타사에서는 물방울 노치를 보급형에 쓰이고 플래그십은 punch hole을 쓰기 때문에 실사용자의 반응이 어떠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다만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더 예쁘다고 해요. 또 다른 사람은 갤럭시 A 시리즈와 비슷한 느낌이 난다고도 해요. 이로 인해 디자인은 많이 예뻐졌지만 갤럭시 노트 텐처럼 잃는 것도 많습니다. 즉 지에잇에 탑재된 티오에프와 같은 Z카메라가 빠졌기 때문에 세계 최초 정맥인식 기능, 보안성 높은 얼굴인식 잠금 해제, 에어 제스처 등 이러한 기능들은 사용할 수 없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한증인 저에게는 얼굴인식 잠금 해제가 갤럭시보다도 더 편리한 기능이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스마트폰의 필수인 조도와 근접 센서는 베젤에 숨어있고 상단을 보면 작은 수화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추측해보면 Crystal Sound 올레드, 즉 화면 자체에서 소리내는 기능이 빠졌다는 것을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씨에스오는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티비에서 썼을 때 효과가 가장 컸고 어, 지에이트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뭐 필름이나 강화 유리를 붙이게 되면 품질이 많이 떨어진다는 그러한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삼성이 버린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잭 단자는 남아있고 후면은 이번에도 카툭튀 없이 일체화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사실 타사의 경우 최대한 얇게 만들어서 카툭튀가 있는 반면 엘지는 전체적으로 두께를 증가시켜서 카툭튀를 제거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깔끔해요. 후면을 보면 지문인식 센서가 보이지 않는데 이건 엘지 최초로 디스플레이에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지를 보면 후면에는 듀얼 카메라인데 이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지에잇의 사례로 봤을 때 국내용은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옆부분을 보면 레이저 오토 포커스 센서가 다시 탑재될 가능성도 있어요. 나머지 스펙은 스냅드래곤 팔오오 또는 팔오오 플러스가 탑재될 예정이며 육 기가바이트 또는 팔 기가바이트의 램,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배터리는 확실치 않지만 지금 보기로는 한 사천 밀리암페어 정도로 탑재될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부분은 대체적으로 한 세대를 건너뛰는 네이밍은 아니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큰 변화는 아니에요. 다만 그래도 새로운 폰이다 보니까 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듀얼 스크린의 전력을 개선했을까? 두 번째는 듀얼 스크린 사용 시 폰이 좀 많이 뚱뚱해졌는데 이게 좀 더 슬림해지고 더 가벼워졌을지. 세 번째는 듀얼 스크린과 메인폰의 화면 색감이 달라서 좀 이질감이 들었는데 이것도 개선이 되었을지. 네 번째는 듀얼 스크린을 사용하고도 강화 유리를 붙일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갤럭시처럼 이십오 와트급 이상의 고속 충전을 지원할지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듀얼 스크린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상 가장 기대되는 거는 엘지의 유엑스가 어느 정도 개선되었을지예요. 삼성은 원 유아이 업데이트 이후 부족한 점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사용성에 대한 개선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엘지는 어떻게 변했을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이것도 루머와 유출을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맞진 않아요. 어느 정도는 좀 다른 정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만약 이게 진짜 엘지 브이 피프티의 후속으로 출시한다면 기존에 구입하신 분들은 좀 씁쓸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브이 피프티를 플래그십이라고 해서 구입했는데 거의 육 개월? 칠 개월 만에 후속작이 출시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지금 또 듀얼 스크린을 받지 못한 분들도 많으니까요. 저도 엘지폰을 써보면 거의 브이 서티 때부터 진짜 좀 괜찮아졌다고 느끼고 브이 포티부터는 와, 엘지도 하드웨어적으로는 진짜 많이 좋아졌네라고 느꼈는데, 항상 구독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엘지는 무엇보다 소프트웨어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 앞서 말한 뭐 유엑스에 대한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어야 되고, 특히 엘지가 사후 지원에도 더 많은 힘을 써줬으면 좋겠어요. 요즘 보면 국내에도 가성비가 좋은 중국 폰들이 점점 더 많이 정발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기에는 에이에스나 사후 지원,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유아이 등 사실상 좀 국내에서 메인으로 자리 잡기에는 아직까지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동안 엘지가 소비자의 의견, 아니 사용자의 의견을 굉장히 많이 듣고 반영한다고 했는데 사실상 이게 좀 잘 지켜지지 않는 것 같아서 아쉬워요. 소비자의 의견을 많이 들어서 어, 좀 많은 부분에 반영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또 새로운 스마트폰이나 새로운 정보가 있다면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